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주한 일상 속에서 우리는 잠시 멈추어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때가 있습니다. 이 세상의 성공이나 명예를 넘어 영원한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우리는 그 해답을 향한 여정을 함께 떠나보려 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이 채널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신앙 여정의 은혜와 힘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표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동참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는 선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고린도후서 다섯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사도 바울은 여기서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야망이 무엇인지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땅에 살든지 아니면 주님 곁으로 가든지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야망,
우리는 보통 이 단어를 세상적인 성공이나 목표를 이룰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가장 위대한 야망은 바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최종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 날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를 점검해야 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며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 오늘 저의 하루가, 저의 말이, 저의 생각이, 저의 모든 행동이 온전히 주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루를 마감하며 잠자리에 들 때 조용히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는가? 물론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매일, 매 순간 하나님께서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길 원하실까? 나의 이 선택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할까? 라고 묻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습관이 되고 우리 삶의 방식이 될 때 우리는 불만족스러운 날보다 만족스러운 날이 더 많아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우리 생각과 행동의 중심이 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주를 경외함을 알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다섯 장 십일 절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우리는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들을 권면하거니와, 여기서 말하는 주의 두려우심, 즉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과연 무슨 의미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오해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서워서 벌벌 떠는 공포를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경외함은 그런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진지하게 대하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있는 사도 바울조차도 자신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살아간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하찮게 되는 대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권위와 능력을 온전히 인정하는 삶의 자세입니다. 우리 사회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아무렇지 않게 부르며 그 의미를 텅 비게 만들고 있습니까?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몇 번이고 진지하게 타이르는데도 아이가 장난으로 여기며 말을 듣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부모는 결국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아빠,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야. 내 말 잘 들어. 바로 그 무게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당신을 바로 그와 같은 진지함으로 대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한 가장 좋은 비유 중 하나는 바로 전기입니다. 우리는 전기의 혜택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전등을 켜고 가전제품을 사용하고 스마트폰을 충전합니다. 전기는 우리 삶에 엄청난 축복이자 편리함을 가져다 줍니다. 하지만 우리 중 그 누구도 드라이버를 콘센트 구멍에 꽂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는 그 엄청난 힘이 잘못 다루면 우리를 심각하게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전기의 힘을 존중하고 조심스럽게 다룹니다. 그것이 장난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기뻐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분은 거룩하시고 전능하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분의 이름, 그분의 생각, 그분의 관점, 그분의 말씀을 우리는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너무나 가볍게 대합니다. 시상식에 나가 상을 받고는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말한 뒤 곧바로 저속한 농담과 비윤리적인 언행을 일삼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이 장난스럽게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길 원했고 동시에 하나님을 진지하게 경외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외심은 행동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을 권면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영혼에 무관심할 수 없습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려주며 그들을 진리의 길로 이끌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교회는 단순히 주일마다 와서 앉아있다가 돌아가는 곳이 아닙니다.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고 잘못된 길로 갈 때 바로잡아주며 서로 섬기고 도우며 함께 믿음의 경주를 하도록 돕는 공동체입니다. 당신이 잠시 잊고 있을 때 우리는 모두 그날 주님 앞에 서게 될 거야 라고 상기시켜줄 믿음의 동역자가 있는 곳입니다. 지금 당신은 누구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누구를 위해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진지하게 대하도록 권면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사명은 단지 말씀을 전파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그 말씀을 따라 살도록 도전하고 격려하며 이끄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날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무릎이 주님 앞에 꿇게 될 것이며 우리가 행한 모든 일이 선과 악 사이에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열매가 가득 맺히기를, 그리고 그 길의 끝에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칭찬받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